어머! 이건 아니지.
넘어오면 다 내 거다. 여긴 지금 도로 지분이 26평이 포함이 돼 있어. 처음에는 타운하우스로 지은 것 같아. 그래서 옆에 단독주택이랑 많이 붙어 있는 줄 알았는데 떨어져 있다, 그지? 원룸형으로 된 거, 이 목구조로 지은 거거든.
이거.
지금 연면적이 6평씩 나와. 두 동이 있잖아.
이 원룸형은 여기 이 집만 있는 건가?
이 집만 있어, 지금 여기. 1년에 수익이 4천만 원 이상 지금 나온대. 농어촌 민박으로. 블록 구조로 된 게 38평. 목구조로 된 원룸이 6평짜리가 두 동. 네, 지금 뭐 둘 다 2017년도에 지었네. 자주식으로 세대가 지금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어. 대지가 200평이야. 도로 지분 제외하고.
200평.
도로 지분은 26평이 이제 별도로 되는 거고, 테라스로 연결되는 계단은 별도로 만든 것 같다. 조용한 중산간 마을이니까 바다 경치 보고 이렇게 오는 건 아니지. 이런 식의 기와를 Spanish 기와라 그래. 아, 이거는 집이 아니구나.
뭐야 이건? 창고야?
창고야, 창고.
어머! 이건 아니지. 이거 창고로 쓰는 건 아니지.
현재는 창고로 쓰고 있는데 좀 아깝다.
여기 풍경도 너무 좋은데.
추가로 하나 더 활용할 수 있는 게 있네.
이게 몇 평이나 될까?
한 7평 정도 될 것 같아.
싱크대도 있었네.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별도의 손님 받기는 어렵고 가족이 그냥 써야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아주 깨끗한 편이야. 농어촌 민박이 아니라도 단독주택으로도 이렇게 처음 들어갈 때의 느낌 있지. 이런 것들이 되게 긴장돼. 나도 매번 가지만 어떤 분들은 대본은 누가 쓰냐 이러는데 대본 없잖아, 그런 거. 우리 손님들 모시고 왔을 때 그 첫 느낌 때문에 우리도 일부러 처음으로 오는 거거든.
저건 없어요.
처음으로. 여기는 오름이 주변에 엄청 많아.
청량한 느낌이 든다.
청량한 느낌?
저 밖에 녹색도 보이고 이러니까.
손댈 게 없네. 야, 이거 독채 한꺼번에 다 빌리면 얼마지? 한 달 살기는 이런 집이 성수기 280, 비수기 250 돼 있거든. 그래서 요런 집 컨디션이면 요 정도 금액 된다라고 이해하면 되겠네. 세탁실 여기로도 연결되네. 태양광 보이지?
이 집 거야?
이 집 거야. 그 밑에 주차장으로 쓴다, 그지?
아, 저렇게.
여기가 큰 방이네.
주인이 같이 거주하면서 조그만한 수익 돌리는 그런 용도로 써도 되고, 여기 거주하든 여기 거주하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 정도 토지, 이 정도 연면적에 이 정도 매매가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내부에 있는 집기라든지 현재 농어촌 민박으로 신고하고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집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리스크는 없잖아.
바로 운영할 수 있겠네.
바로 운영할 수 있는 거야. 진입하는 부분부터 저 끝까지가 공동으로 쓰는 사도거든. 도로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있는 분들이 다 지분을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야. 26평씩.
여기가 찻집이라서 이런 거 하기 좋겠다.
원룸에 오시는 분들은 이쪽을 쓰겠네.
연결이 안 돼 있어.
이렇게 뒤로 들어오는 거지, 뒤로.
그러면 이 원룸 주차장이다.
그래, 그러네.
이거는.
3km. 저기 또 하나 더 있네. 그럼 6km인가? 태양광 6km 달려있어.
태양광 이렇게 차고로 쓰는 거 괜찮다, 그치?
괜찮지? 아, 복층이네.
그러면 복층 2명 정도 와서 묵기에 단란할 것 같지? 그치?
아니, 충분하지, 뭐.
어.
이 계단이 움직이네.
어머, 어머. 오. 아, 저렇게 해서 입구로 들어갈 수 있게?
계단 필요 없을 때는 이렇게 하고. 봐, 세상에는 머리 좋은 사람이 많다니까. 매트리스하고 딱 창문. 그대로 맞은편에 세모 창문이 층고가 왜 이렇게 뾰족하게 해놨나 했거든. 이유가 있네. 6평이라고 하지만 더 되겠다. 복층이니까.
아, 여기서 멋지다. 여기도 하나의 테라스네. 작아도 있을 건 다 있어.
그럼. 여기는 지금 정화조 묻혀 있단 말이야. 이제 계량기가 있지. 떨어져도 계속 공급해 주나 봐, 업체에서. 부르는 게 아니라. 이게 돌담이 아니라 블럭담이었다고 생각해 봐봐. 제주도 느낌이 안 나지.
이거 담팔수 아니야?
<laughs> 이제 많이, 많이 늘었네 이제. <laughs> 맞는지 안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장난 아니지?
바베큐 장비구나.
이거 이동식 창고 아니야?
이동식 아니야 이건.
이거 아니야?
한번 외부 창고인데 이런 것도 몇백 해.
아, 그래? 이게 리사무소래.
여기는 제일 유명한 게 녹산로, 녹산로. 유채꽃 피는 거 있지. 처음에 왔을 때 깜짝 놀랬지.
진짜 깜짝 놀랐어.
녹산로인지도 모르고, 그지?
아니 무슨 유채꽃이 이렇게 많아 막.
여기 뭐야 뭐야 이러면서.
육지에서 내려오는 분들이 원하는 집들 있지. 이렇게 좀 한적한 시골 마을 오면은 쉽게 찾을 수 있어.
이렇게 하고 싶어 하지 않아, 다들?
그래.
옛날 집을 사서 다 이렇게 바꾸고 싶어 하잖아. 어머, 이것 봐.
<laughs>
이건 창고 위치가 참 좋네. 길에 딱 붙어가지고.
도시에서 오면 이런 거 없냐고 물어보잖아.
그러니까.
좀 사람 많이 사는 데는 이미 없어져 버린 게 많고, 조금 벗어나면 아직도 많이 남아있잖아. 이 집 딸은 이런 현장인 거야.
현장이네.
<laughs> 저기 저 지붕 다.
여기 위치는 좋다. 어머, 이거 봐. 이거 뭐야? 이런 거 매력적이다.
이것도 한 번은 고쳤네. 가시리도 좋은데 다녀보니까. 어?
학교였었나 봐. 폐교인데 유채꽃밭이야. 저게 이거 미술관인데?
자연사랑미술관이네. 사자가 사진 사자잖아. 사진 할 때. 어?
이거 폐교를 이렇게 바꿨나 봐.
아, 저 미끄럼틀 봐라. 바닥에 이게 다 어떻게 보면 자풀일 거 아니야, 그지? 어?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지? 꽃길만 걷게 해줄게. 이런 노래가 생각나는데. <laughs>
걷게 해주는 거야, 지금? 노래를 불러줘.
꽃길만 걷게 해줄게. 관람료가 있네. 도민입니다. 카드는 안 되나 보죠? 네. 이체를 할까요? 네. 아, 네네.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and
전문 사진 갤러리네.
사진.
평생 사진으로 계셨던 분이구나.
서재철.
then you can start to make it
이쪽으로.
여기 뭐야?
better. Hey Jude,
와.
오.
don't be afraid.
와, 여기 멋지다.
You were made to go out and cater. The minute
아, 이거 옛날에 다 교실이었을 거 아니야, 그지? 여기 작은 폐교에서 자연 꿈꾸는 사진가.
to make it better. And anytime
와, 진짜 이거
귀엽다, 이거.
풍금.
풍금. <laughs>
넘어오면 다 내 거다.
아, 짜증나.
모른다. 넘어오지 마라. 딱.
아, 진짜 짜증나.
그러면 <laughs> 이게 딱 가운데 끊는 게 아니야, 이 금이.
여기도.
권력에 따라 다른 거야. 그래서 조금 이쪽으로 가.
맞아, 맞아.
내가 한 건 아니고.
On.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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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and make it better. Remember to let it under your skin. Then you begin to make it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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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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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